네, 경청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심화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 열정의 힘에서의 열정은 진심으로 상대와 나누는 것입니다. 크리스토퍼의 열정은 바로 그런 것이죠. 거기에 이제 나눔이 또 경청입니다. 경청은 말과 감정을 나누는 것이죠. 따라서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감정, 또 감정에 따라오는 진짜 욕구, 의도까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경청의 수준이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들리는 자동차 소리, 이런 거는 뭐겠습니까? 그냥 들리는 거죠. 그냥 글 들리는 그것이죠. 그래서 보통은 hearing이라고 합니다. Hearing, 소리로 듣는다. 두 번째, 적극적으로 듣는다의 경청은 리스닝이죠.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무엇을 들을 것이냐 했을 때 감정을 동조시키고 그 다음에 의미를 도출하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보통 우리가 경청한다라는 뜻이죠. 경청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판단, 좋고 나쁨을 차단하고 말하는 사람의 관점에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. 역지사지겠죠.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적인 부분까지 고려하지 말고 일단 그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주제에만 집중해 보자. 그리고 그 사람이 조금 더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도록 듣는 사람이 도움을 준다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네, 첫 번째는 공감적 경청으로서 열린 질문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떤 내용이신가요? 어떤이라는 것을 써주시면 마음을 열게 하죠. 그래서 내용과 정보가 흐릅니다. 막히지 않고 흘러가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더 많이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러면서 격려를 덧붙입니다. 와우, 정말 이해가 되네요. 혹시 어떤 뜻으로 하신 거예요? 라고 의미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의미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아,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이렇게 들리네요. 그러면서 뭔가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야 할 경우에는 침묵. 상당히 침묵도 경청이다. 그리고 끝까지 판단하지 말고 상대의 의견을 들어주는 것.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태도를 바르게 해서 즐거운 표정을 지어줘라. 이런 경청을 통해서 듣기가 아니라 적극적 경청에서 한 단걸음 더 공감적 경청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크리스토퍼에서는 경청을 훈련합니다. 그래서 이 경청 훈련을 지속적으로 하시다 보면 여러분에게 또 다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